모든 길은 내게서 끝난다. 때가 됐어. 역할 숙지하고 침착하게 해. 더 이상 방법이 없으면 나한테 맡기라고. 역사는 거의 이룰 뻔한 자들을 기억하지 않아. 최고가 되거나 잊히는 거다. 연습은 쉽고 안전하고 무해하지. 진짜 실력은 여기서 판가름 날 거다. 적들은 충분히 물러날 수 있었는데도 폭력을 택했다. 똑같은 대답을 들려주지. 전투도 결국 해결책이 필요한 갈등이라고. 대책에 집중한 다음 실행하는 거다. 지금까지 훈련한 이유다. 무기를 고르고 각자 지역을 맡아. 그리고 미래를 위해 싸우는 거다. 난 여기에 지러운 게 아니야. 이기거나 죽거나지. 우리의 것과 우리 사이에 다섯 명이 있다. 무기를 들고 미래를 위해 싸워라. 적들은 너희의 생존에 필요한 모든 걸 가졌어. 너흰 빼앗을 능력이 있고. 그러니 빼앗아라. 오늘의 주요 목표다. 적대 세력을 사살하고 스파이크를 설치한다. 좋아, 아주 할만하군. 가식 떠는 도둑놈들이 돌아왔군. 오히려 좋아. 나한테 다 계획이 있거든. 너무 뻔뻔하잖아. 여기 찾아와서 우리 걸 빼앗겠다고? 그렇게는 안 되지. 연구할 게 정말 많은 곳이군. 우리가 곧 총알 자국으로 뒤덮을 테지만. 인터버스 연구가 거대한 재앙을 불러왔다고? <laughs> 놀랄 일이군. 어째서 킹덤은 이쪽 본부를 포기하지 못하는 거지? 아무리 생각해도 <laughs> 그런 건가? 내 예산을 모조리 빼앗아갔던 프로젝트가 이거였다는 거지. 보아하니 아주 잘 써먹으셨군, 킹덤.
작전 계획을 나한테 맡겼다면 레이즈의 폭탄으로 여길 채운 다음 완전히 날려버릴 텐데. 음, 오늘 내일 하는 장소치고는 공학 수준이 인상적인걸. 난 자격이 있어. 우린 자격이 있어. 승리는 당연한 거였지만 그래도 기분은 엄청 좋네. 이런 식으로 원하는 걸 얻을 수도 있군. 나쁘진 않네. 여기에서 좋은 기억이 생길 줄은 몰랐는데. <laughs> 다들 잘했어. 이 시점이 누가 재치 있는 말을 할 차례지. 그러면 다들 수긍하는 척 해주고. 어서 해봐. 기다릴게. 동정심은 안 들어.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겠지? 대답하지 마. 질문이 아니니까. 능력, 헌신, 그리고 시간. 우리에게 필요한 전부야. 상대가 혼돈 이론을 따르는 것 같아서 좋군. 같은 실수를 반복하면서 다른 결과를 바라고 있잖아. 덮어놓고 끈질긴 건 다시 생각해봐야지, 안 그래? 대부분은 상대가 안 될 때 인정을 한다고. 공간을 장악해서 놈들의 선택지를 장악하자고. 지금 아껴서 뭐해? 좋은 무기에 다 써버려. 검소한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은 아니야. 다 써버리라고. 지금 자비를 베푸는 건 나약함이다. 완전히 부숴버려. 온 세상이 내 이름을 알게 되리라. 기대보다 너무 쉬운데. 이 정도라니, 이런 단촐한 장비로 모두의 귀감이 되겠군. 좋아, 이게 우리의 새 기준이다. 이런 팀이라면 뭐든 할 수 있지. 이런 건 별거 아니야. 죽기엔 일러 할 일이 많으니까. 내 운명의 주인은 나다. 전투 자세 확인하라고. 우리가 낫다는 걸 보여주자고. 비기는 걸로는 모자라다고. 정말 즐겁지 않아? 쓸모없군. 그냥 죽어. 한심하긴. 부끄럽겠어. 꺼져라. 어리석긴. 적중! 쓰러져라. 완벽해.
내 얼굴이 안 보여서 모를까봐 웃고 있거든. 이걸로 끝이군. 받을 건 반드시 받아낸다. 그게 네 유언이었나? 제대로 못할 거면 시작을 하지 마. 일이 잘 풀린다 했지? 그 자신감은 어디서 나온 거지? 내가 세상의 미래를 만든다. 누구라도 중요한 인물이었다면 살아남았겠지. 난 내 비전을 위한 수단이라고. 이 저주받은 몸으로 세상을 끌고 나가겠어. 많이 아프지? 부디 아팠길. 손수 나서는 리더랄까. 세상을 바꾸려면 희생이 필요한 법이지. 스파이크가 우리 계획의 핵심 아니었나? 이런 젠장. 더 빠르게. 그래, 침착하고. 안 되지. 내가 있는 한 난 안 져. 가시덩굴 발사! 가시덩굴 활성화. 가시함정 회수. 가시덩굴 발동! 찢어 발겨라. 제대로 찢겼어. 과다출혈이군. 가시덩굴이 파괴됐다. 이제 기다리는 거야. 벽 설치 완료. 벽 함정 설치. 벽을 회수한다. 벽 발동! 벽 발동! 벽 함정 파괴. 섬광탄 설치. 실명 준비 완료. 너무 뻔한 자리였어. 실명이다! 섬광탄이다. 적중이야. 적중이다. 섬광탄 함정 파괴. 적응하거나 죽거나! 무기들을 바쳐라! 미안, 어린 친구. 조심하라고, 개코. 뛰어난 전략에 실전 능력까지. 훌륭했어, 레이나. 폭발물로 추진력을 얻는 건가, 레이즈? 정말 창의적인데. 마음에 들어. 우린 이미 세상을 구한 적 있지, 사빈. 충분히 한 번 더 할 수 있을 거다. 아, 사빈, 하는 일을 바꿔도 우린 결국 만나게 되네. 옛날 생각나네, 바이퍼. 아직 안 죽었네, 사빈. 바이퍼는 내가 상대하지.
잘 가라, 서빈. 경쟁자가 사라졌군. 타고난 방해꾼이네, 브리치. 아주 좋아. 녀석들이 정신 못 차리게 해줘. 발로란트를 네가 만들지 않았다고 치자고, 브림스톤. 지금 상태로 합류할 수 있다고 생각하나? 나머지 요원들에겐 없는 뭔가가 있냐는 거지. 당연히 경험은 빼고 말이야. 저쪽 브림스톤에게 진정한 리더십이 뭔지 보여주지. 퇴물이군. 저쪽 사이퍼는 모든 걸 실토하게 될 거다. 내가 직접 비트로 짜내는 한이 있어도. 저쪽 세이지에게 치유할 거리를 만들어주겠어. 길을 보여줘, 스카이. 몰입력이 수준급이야. 잘했어, 아이소. 해결사 처치! 오멘, 후예놈들이 네 얘기를 많이 하던데. 나뭇가지로 사람을 죽인 적이 있다는 게 사실이야?
무엇이든 무기가 될 수 있지. 미안한데 기억나지는 않아.
오멘, 그 넝마 같은 옷은 발로란트 예산으로 충분히 교체할 수 있을 텐데. 녀석들을 데려와, 오멘. 네가 일하는 모습은 질리는 법이 없지, 오멘. 불공평한데 오멘을 상대해야 한다는 건 <laughs> 애초에 불공평한 세상이니까. 요루의 머리를 가져와. 비유적 표현이지만 여튼 녀석을 해치우자고. 저쪽 편에는 흉내쟁이가 하나 있네. <laughs> 칭찬으로 생각하지. 네가 뭐라도 된 줄 알았나? 금속으로 만든 무기를 가져왔다고? 날 죽이려고? <laughs> 재밌네. 로봇공학을 공부했었지만 너 같은 개체는 본 적이 없어, 케이오. 훌륭해. 케이오 수리를 담당하는 게 누구든 끝나고 고생 좀 하겠어. 재조립은 물 건너갔겠군. 저 클로브는 못 죽여도 놈들의 멘탈은 무너뜨려 주겠어. 클로브 아웃. 저쪽 킬조이가 천재라고. 튀는 노란 옷을 입고 전장에 오는 애가? 넌 가끔 내 어릴 적 같다니까, 페이드. 잘했어. 페이드에게 불면증이 있다던데. 내가 치료해주지. 놈들을 쓸어버려, 하버.